저는 풀뱅이 어울리는 분들이 솔직히 잘 없어요.
항상 찢으시잖아요.
저는, 네, 저는 제, 아, 저는
매장 분위기를.
근데
쨍했는데요?
쨍했나요?
엄청 쨍했어요.
진짜 불타오르는 고구마 같았어요.
저보다
저런 레, 네, 저런
고객님들이 멀리서
쨍했어요.
레드였어요. 맞아.
보고 신호등인 줄 알았다고.
맞아.
자, 오늘은 이제 제가 스트리트 우먼 파이터도 확실한 캐릭터를 좀 부각시켰던 헤어스타일들이 있더라고요, 멤버들 중에.
맞아.
음,
네.
그래서 그 스타일들을 한번 저희가 보고 이제 일반인 분들께서 의구심을 좀 가졌을 때 해결을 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한번 준비해봤거든요. 이제 효진초이님인데, 효진초이님이 이제 풀뱅을 하고 나왔어요.
네.
사실 저희가 그동안 뭐 시스루뱅이나 사이드뱅 이런 좀 가벼운 느낌, 좀 이런 풀뱅 느낌은 자주 안 하던 스타일이었는데, 저는 여기서 좀 보고 오, 뭔가 좀 매력 있는 스타일로 좀 트렌드한 느낌으로 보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저는 스우파 볼 때 한번 했던 적이 있거든요.
네. 음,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풀뱅이 어울리는 분들이 솔직히 잘 없어요.
음. 음.
일반인 분들은.
음. 맞아요. 그래서 많이 안 하시는 것 같긴 해요.
네.
근데 하면 되게 잘 어- 어울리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 있어요.
어.
얼굴이 일단 작아야 되고 턱이 이 면적이 작아야 돼요.
어.
그리고 앞에가 이마가 넓어서 여기 숱을 이제 숱이 시스루 내리면 엄청 비어 보일 때 그런 분들이 이 위에서 이렇게 풀뱅으로 딱 잘라주시면 얼굴도 작아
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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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보이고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동성님은 보고 어땠어요?
개인적으로 풀뱅 하면 약간 급식 느낌이 날 수도 있는데,
어, 오.
음.
근데 여기서 신의 한 수인 게 컬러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염색을 저렇게 유니크하게 함으로써 약간 좀 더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효과를 줘서 개인적으로 저렇게 풀 뱅만 하다기보다는 약간 저렇게 컬러감을 넣어준 게 아, 진짜 좋은 선택이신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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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우님은 보고 어떤 생각했어요?
저는 급식 얘기 나왔을 때 딱 움찔했던 게 제
음. 음.
저만 했나요?
중, <laughs> 중학교 때 꽉 찬 풀뱅의
음. 음. 음.
네.
칼 단발이었어요.
어, 맞아요.
음, 음, 음.
근데 모두가 그러고 다녔어요.
어,
음.
졸업사진을 보면 똑같이 생겼어요.
어, 그때 시절도 그랬나요?
음.
돌아왔어요, 그때가.
어, 아,
잠깐 돌아왔을 때 제가 풀뱅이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풀뱅을 스타일을 별로 추천드리진 않아요. 좀 답답해 보이는 감이 있고
음. 음.
맞아요.
그리고 생머리거나 뭐 볼륨 매직을 하신 분들 아니면은 이게 잘 흐트러지기 때문에 드라이하고 고정시키기도
음. 음, 음.
근데 솔직히 보아
힘들고.
음, 음.
씨도 잘 어울리는 편은 아니에요, 제가.
음.
맞아요.
음.
광대가 좀 부각돼 보이잖아요.
조금 답답해 보였어요.
음, 맞아요.
음.
광대가 부각돼 있어서.
음.
그래서 소영쌤 말씀처럼 조금 얼굴 작고 좀 유니크하신 분이 했을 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음.
어, 근데 제가 보아 사진도 준비했잖아요. 저는 사실 보아도 저는 되게 매력적으로 느껴서 준비를 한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사실 보아도 개성이 좀 뚜렷해 보이는 느낌을 저 때 받았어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풀뱅을 아까 약간 급식 얘기 나왔잖아요. 오히려 어려 보일 수 있는 효과를 주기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조금 M자가 심해서 M자를 커버하면서 앞머리 숱을 좀 많이 내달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좋죠.
그런 부분들한테 해드리면 저는 개인적으로 효과가 더 좋다고 생각을 하고, 사실 왼쪽에 효진초이님이 약간 그런 케이스인 것 같아요.
네.
음,
이마 라인이 좀 여기가 좀 들어가셔서 풀뱅을 냈을 때 좀 더 얼굴이 작아 보이고 뭔가 그 선들이 좀 딱 부각이 돼서 저는 개인적으로 개성을 좀 더 표현해준 스타일이라고 보고, 보아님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 사진은 약간 저도 어, 이 사진 보면 그럴 수 있겠다 하는데 그 확실히 확 어려지는 느낌이 있어요. 풀뱅을 하면 앞머리 양이 확 많이 내면.
맞아요. 맞아요. 맞아.
근데 이제 경훈님 나이 때는 뭔가 숱도 많고 모량이 많을 때는 시스루 느낌이 더 좋아요.
음. 맞아요.
왜냐면 너무 많이 내면은 다 답답해 보이니까.
맞아요.
근데 조금 연령대가 있으신 분들은 저는 개인적으로 풀뱅 하시면 어, 훨씬 더 어려 보이고.
어려 보이죠.
다음 멤버 한번 볼게요.
오,
오, 예쁘다.
오, 시우 팀장님.
어, 제가 너무, 예, 제가 너무
아이키,
아, 시우 팀장님 머리.
좋아하는 저희
아이키키,
젠더리스?
아이키 멤버.
어.
아이키.
아이키님 머리 스타일 너무 좋지 않아요? 헤어스타일?
어, 너무
좋아요.
그 캐릭터가 딱 저 머리만 보면 아이키 딱 떠오르잖아요.
좋아요. 네, 때- 캐릭터가 좀. 네.
그런, 그런 캐릭터를 딱 심어주는 스타일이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요.
시그니처.
근데 일반인 분들이 소화를 할 수 있을까요?
음.
어, 해요.
그럼요.
응.
근데 제가 웜 톤으로 알고 있는데 제가 새빨간색 했었잖아요.
네. 네네네.
안 어울렸어요.
컬러의 문제인 거예요.
아.
그때 좀 탁했잖아요.
근데
쨍했는데요?
쨍했나요?
엄청 쨍했어요.
진짜 불타오르는 고구마 같았어요.
아니, 저런 레드 아니었지 않아요?
저것보다 쨍했어요.
저것보다
저런 레, 네, 저런
고객님들이 멀리서
쨍했어요.
레드였어요. 맞아.
보고 신호등인 줄 알았다고.
맞아. 진짜.
어, 그래요?
근데 노란 머리도 있지 않았었나?
네, 색 빠질 때도 그래서 제가 형광 주황으로 빠졌잖아요.
어.
맞아.
엄청 쨍했어가지고. 근데 안 어울렸어요.
음.
저는 괜찮은 줄 알았는데 나중에 사진을 보니까 얼굴 색이 똥색이 된 거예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키님은 좀 피부톤이 어둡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어두, 어두운 것 같던데.
네. 경훈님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저렇게 조금 채도가 없는, 아니, 낮은, 아, 더 높은.
아니죠. 오히려 제가 말씀드리는 채도 면에서 아이키가 더 높은 거죠.
아, 제, 저는 너무 낮았던 것 같아요.
채도가 낮았던 거죠. 그쵸?
그런가요?
어, 낮은 레드는 별로고 저렇게 좀 채도가 높으면 오히려 하이라이트 효과가 나와서 좀 밝아 보이는 효과가 있잖아요.
아이케이 스타일도 허쉬컷이잖아요. 허쉬컷 스타일, 허쉬컷 스타일이어서 손님분들이
어, 네네네네. 네, 단발 허쉬컷.
맞아요.
음.
많이, 예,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세련된 하시컷.
그럼 일반인 분들이 그 허쉬컷을 스타일링하기가 좀 어려운 거죠.
음.
컬러는 괜찮은데 허쉬컷 스타일링 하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죠.
음,
근데 좀 그 꾸미는 거 좋아하시고 제품 잘 이용하시고, 그리고 또 숱이 좀 있어야 돼요. 숱이 또 없는 분들은 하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네.
음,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은
오,
어,
립제이 하면 딱 뭐 떠올라요?
테스컷.
그죠?
단발.
단발 테스컷 딱 떠오르잖아요.
네.
그 느낌이 너무 잘 어울리는 멤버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전 별로 tassel cut이 살짝 여기 얼굴이 각져셔가지고 tassel
어, 어, 어. 음,
음.
cut이 안으로 말리면 사- 상관이 없는데 이게 일자로 떨어져서 이게 좀
음, 음.
부각되는 거.
더 각져 보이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아, 근데 tassel cut을 했기 때문에 그 동양적인 매력이 좀 뭔가 서구적인 매력을 좀 조화롭게 세련된 느낌으로 표현되는 것 같아요.
어, 너무 세련돼 보여요. 예. 뭐 예전
이목구비가 사실 되게 동양적이어서
맞아요.
솔직히 요새는 이렇게 안으로 C컬을 잘 안 하시잖아요, 손님분들이.
아, 안 하죠.
맞아요. 그래서 요즘에 많이 안 하게.
그래서 제가
네, 다음 멤버 볼까요? 시미즈 헤어스타일 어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사진으로만 봤을 때는 그냥 헤어 컬러도 노란색이다 보니까 얼굴이 얼굴 색도 뭔가 더 누래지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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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딱 처음만 봤을 때는 약간 그냥 컬러부터가 보여가지고 약간 그런 부분이 조금 개인적으로는 아쉬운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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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사실 근데 맞아요. 전체적으로 다 백금발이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저는 사실 이 느낌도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 요즘 많이 보지 못했던 그런 헤어스타일링인 것 같아서. 그리고 저것도 마찬가지로 모량이 많고 할, 할 수 있는 조건이 있어야 받쳐줘야 저 스타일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음. 대신 손상은 피할 수 없다는 점이, 네, 관리를, 네.
그럼요. 그래서 케어 많이 받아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러면 다음 멤버 볼게요.
아,
음, 귀엽다.
아, 어, 리정 좋아하시는구나.
네, 제 최애 멤버. 네.
리정?
아,
또 모르세요?
죄송한데 아는 분이 없어요.
와, 와, 신기하다.
아, 스우파를 안 보셨던
음.
<laughs> 안
것 같아요.
아, 근데, 근데 이럴 수 있어요.
봐가지고.
아니, 다 안 보셨을 수 있잖아요.
예.
음.
안 봐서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도 동생님처럼 아예 안 봤는데 보고 계신 분도 있으니까 아예 안 보신 분의 입장.
아예 안 본 사람 입장으로.
음. 봤을 때 이 머리 어떻다, 잘 어울린다. 아니면 음.
어, 확실히 그냥 자신의 그 캐릭터 약간 면에서는 자신의 개성을 잘 표현한 것 같긴 한데,
음. 음. 음.
어, 뭔가 맨 오른쪽 세 번째 사진 같은 경우는 약간 이렇게,
음.
귀엽지 않아요?
근데 얼굴이 약간 역삼각형이라 해야 되나?
어,
음.
위로 갈수록 이게 두상이 살짝 커지는데, 거기에 이거, 요거,
어. 어.
뿌까.
뭐, 어, 뿌까, 뿌까머리도 하니까 <laughs> 여기가 더 이렇게 커져 보이는 느낌?
음.
그 개인적으로 그렇게 느끼고 있어서.
어.
요새 아이돌들도 많이 하잖아요.
어.
아이돌들, 네, 엄청 많이 해요.
뿌까머리요?
아이브도 했었잖아요.
뉴진스도 하고.
아이브도 했었어.
네, 근데 저기 앞, 두 번째 사진은 또 앞에 약간 이 잔머리,
음. 음.
저것도
일부러 저렇게 낸 걸
예, 저것도,
아이브도
거예요.
그니까요.
음.
했었잖아요.
저것도 요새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얼굴형이 되게 갸름하신 분들이 솔직히 어울리고, 리정 씨는 약간 춤춰서 춤 댄서분이시기 때문에 저런 패션 스타일이라든가 그런 거에 좀 스타일식을 보이기 위해서 어울리긴 하는데, 제 생각에는 일반인 분들은 정말 얼굴이 작고 갸름하고 상큼한 이미지이신 분들이 하면 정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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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맞, 잘 어울릴 것
잘
아,
같아요.
어울리십니다.
맞아요.
어.
<gasps> 어,
예.
저는 사실 이 리정이 제가 인터뷰하는 거 봤는데 뿌까머리를 하면 내가 오늘 찢겠다, 무대 찢어버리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졌을 때 한대요.
찢으실 건가요?
어, 그럼요.
매장에서?
자꾸 <laughs> 찢으신 거예요.
전, <laughs> 저는, 네, 저는 제, 아, 저는, 아니, 저는 미용실을 제 무대라고 생각하고 일을 하는
항상 찢으시잖아요. 매장 분위기를. 음.
아우, 그러면 안 돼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항상
무대를 항상
<laughs>
찢을, 찢을 마음으로 나가요,
찢으시네.
어,
항상 사실.
주인공이시네요,
찢으셨네.
네.
언제나.
그러시면 안 되는 거 아시잖아요.
죄송합니다. 제가 요즘에는 그래도 많이, 네, 이제 찢으려다가도 소영쌤이 이제 좀
배려하죠, 예.
그녀의 중재와 함께.
만류하시니까 제가 좀 컨트롤이 되는데
아,
네.
알겠습니다. 안 찢겠습니다, 저는. 오늘 본 다섯 분 중에
어, 네.
네.
가장 베스트 스타일.
전 립제이예요. 립제이.
립제이?
네.
음.
베스트.
네, 베스트예요. 세련돼 보이고 요새 손님들도 많이 찾는 스타일이고 그래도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또 해드리면 되게 잘 어울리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음. 음. 음, 음, 음. 맞아요.
저는 잘 어울리신 분이 그 맨 처음에 허니,
효진초이.
아,
허니제이 아닙니다.
허니초이?
죄송합니다.
허니초이.
<laughs> 효진초이님.
어, 맞아요.
개인, 어, 개인적으로 되게 분위기랑 잘 어울려 주셔서
어,
어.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저도, 저도 개인적으로 효진초이님, 풀뱅.
음.
너무 좋은 선택이셨던 것 같아요.
음,
저는 아이키님 머리요.
어,
생각을 해봤는데 아이키님이 다른 헤어스타일을 했을 때 어떨지 상상도 안 가고 잘 어울릴까 싶기도 한 거예요.
어, 맞아요, 맞아요.
지금 너무 딱 빨간 머리 하면 아이키가 떠오르듯이
음.
맞아요.
음.
그렇게 세- 조금 인식이 돼가지고 그렇게 독보적인 스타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아이키님 말고는 없진 않을까.
어떠셨어요? 오늘 콘텐츠 진행한 거.
제가 생각한 여성분들의 약간 머리 스타일이랑 완전히 약간
음. 음.
<laughs> 유니크한.
반대되는 이, <laughs> 예, 유니크한 이미지들만 나와서 어, 조금 이걸 어떻게 막 말씀드려야 되지?
어. 어.
약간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근데 또 이렇게 보니까 개성들을 자- 다들 잘들 표현하신 것 같고 여러 스타일을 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음.
네. 저는 오늘 재밌었고 이런 여성분들이 요새도 막 특이한 머리도 많이 찾잖아요, 손님분들이.
음.
그래서 한 번 더 복습을 해보면서 네, 한 번 더, 어, 좀 더 연구를 하고 공부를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좀 드는 시간이었습니다.
음. 음. 감사합니다. 제가 준비한 콘텐츠 다 이렇게 좋다고 얘기해 주시니까 너무 뿌듯하고 좋네요.
쌤은 소감이 어떠신데요?
저는 뭐 제가 준비한 거니까 이렇게 다들 열심히 코멘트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죠.
음,
네.
자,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정화뷰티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역시.
어.
자, 그러면 다 같이 인사드릴게요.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